자, 다음 업데이트 되면 마우스 커서를 이용해서 레이더 조작할 수 있잖아요. 거기에 대한 뭐 간략한 설명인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뭐 영상 보면 뭐 단번에 이해가 되기 때문에 뭐 복잡한 건 아닙니다. 저는 이 중에서도 뭐 다른 그 레이더 각도 조절 이런 것까지는 뭐 마우스로 굳이 할까 싶은데 클릭해서 lock on하는 건 정말 좋더라고요. 보다가 자, 내가 이걸 이거하고 한 대 더 같이 봐요. 그 여기 보이죠? 얘 lock on하고 싶잖아. 그럼 마우스 있잖아. 컨트롤 누르면 마우스 나오잖아요. 여기 해가지고 이렇게 딱 클릭하면 이게 lock on돼. 어, 요렇게 바뀌었어요. 와, 좋죠. 그래서 마우스 커서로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. 요런 걸 눌러가지고 이게 기능을 활성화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아예 마우, 그 마우스를 갖다 대가지고 이게 뭐 각도 있잖아요. 각도를 올렸다 내렸다 요거를 좌우로 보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이게 꾹 눌러서. 예, 그런 느낌입니다. 예. 이것도 마찬가지고요. 적외선 레이더도 마찬가지죠. 자, 액션 바 레이더를 조작하는 유형 변경 버튼을 눌러서 레이더 주변 버튼을 활성화할 수도 있고, 그렇죠. 아, 그리고 할당 키가 버튼에 표시됩니다. 내가 무슨 단축키를 표시했는지도 나온다 이 말이죠. 예, 액션 바에서 목표물 레이더, 아이엘에스 등등 같은 아, 변경도 선택할 수 있고요. 주기적 전환 경우도 켜진 경우에만 작동한다. 음, 그렇다고 합니다. 자, 그 외에 개선점은 레이더.